안녕하세요. 황미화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남겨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제 있은 MF케어 나눔하고자 하는데, 어제는 도덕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도덕적으로 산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 13가지 덕목이 또 나왔었거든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냥 주은숙 코치님께서도 얘기를 하셨는데, 그냥 수입이 200, 300, 500 정도 벌고 그냥 지인들과 좀 가볍게, 그리고 가족과 오순도순 그냥 이렇게 살 거면 이런 수업을 안 들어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좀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뭔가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자 하면 도덕과 윤리와 이런 것들에 좀 작용을 한다고 그런 어떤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부자들을 보면은 모두 다가 그 도덕과 윤리에 굉장히 많이 그 도덕과 윤리가 있는 사람들이 그 부자들의 계열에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책을 쓰고, 그런 사람들이 이런 잘 모르는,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계속 전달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살다 보면 도덕적으로 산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윤리적으로 산다는 거, 뭔가 자연스러운 거, 그리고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 13가지 덕목에서도 제일 첫 번째가 절제거든요. 근데 배불리 먹지 말고 취하도록 술을 마시지 말어라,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배부르게 먹지 말어라 라는 이 말도 이 식욕을 억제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 그리고 어느 날은 밥이 정말 맛있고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더 먹고 싶은 날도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절제를 한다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날은 뭔가 이 식욕이 땡겨서 뭔가 특정 음식이 먹고 싶은 날도 있잖아요. 이럴 때도 그것을 절제한다는 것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이 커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커피 귀신이라. 그래서 이 커피에 관해서는 진짜 나가서 사다가 집에 있는 날도 나가서 사다 먹을 정도로, 그래서 집에 커피 머신기를 하나 사놨는데 그 정도로 커피가 너무 이게 계속 안 마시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이 절제하는 이 자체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나의 식욕 자체도 내가 나를 억제를 하고 그것을 하지 않은 데에 이렇게 에너지가 쓰이는데, 만약에 이게 우리 일반인들은 그런 큰 문제에 노출이 되지는 않잖아요. 근데 만약에 정치를 한다던가 하나 어떤 높은 자리에 있다던가 이럴 때에 이 어떤 커다란 문제를 가지고 절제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건 또 굉장히 또 다른 그런 마음가짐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13가지 덕목을 저는 되게 많이 와닿았고, 그 책을 제가 사가지고 오늘 왔거든요. 그래서 주은숙 코치님께서 저보고 한번 읽어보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완독을 한번 해볼 예정이고, 참 이게 올바르게 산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구나. 그리고 이 도덕적으로 산다는 자체도 정말 어려운 일이구나. 그래서 옛 사람들이 그 수양을 하고 도를 닦는다, 이런 얘기가 이런 어떤 맥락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짤에서 JYP 박진영이 한 그 짤막한 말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게 좀 돈을 벌고 뭔가 높은 자리에 그리고 좀 어느 위치에 올라가니까 이 사람은 에너지가 많은 사람인데 그 에너지를 어디에다가 쓸지를 모르는 그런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2년 동안 자기 집의 펜트하우스에서 지인들을 불러 모으고 술을 퍼먹고 그런 오락을 즐기면서 놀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거실을 보는데 사람들이 막 널브러져 있고 집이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자기가 자기 스스로에게 병신이라고 했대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한 얘기가, 자기는 이 에너지를 이런 데 썼지만 이제부터 나는 올바르게 살아야겠다, 똑바로 살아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그 올바르게 사는 거에 에너지가 겁나 많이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면서 진짜 그 생각의 차이가 이렇게 방향성이 달라지는구나를 느꼈어요. 그 사람은 정말 돈도 많고 뭔가 그렇게 살아도 이렇게 좀 유흥을 즐기면서 살아도 될 것 같은데, 거기에서 자기가 깨닫고 올바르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그 자체가, 그리고 그 올바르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올바르게 사는 것에 그 에너지가 겁나 많이 들었다는 이 말이 진짜 와닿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표님을 만나기 전에 저는 이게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게 맞는 건지, 그리고 저는 너무 이 착한 프레임에 빠져가지고 오지랖 넓게 오지랖도 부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나이스하게 대하고 선물도 많이 해주려고 하고 이런 삶이 어쩌면 되게 에너지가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그다지 좋지는 않았어요. 마음에 내키지는 않았고, 어떤 때는 선물을 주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듣는 그런 어떤 상황도 있었고, 아무튼 이런 것들이 되게 뭐라고 할까, 도덕적으로 산다? 윤리적으로 산다? 이런 어떤 거대한 말을 거대한 말을 거대한 것들의 삶을 산다기보다는 그냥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착하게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에 빠져 있었거든요. 근데 뭔가 어디에다 저는 에너지를 쓰고 싶었던 기억도 있어요. 근데 그것을 어디에다 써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 하나 에너지를 쓰다 보면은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또 중단을 하게 되고 이어가지를 못하고 계속 이게 악순환이 아니고 뭔가 계속 테두리만 이렇게 돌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대표님을 만나고 에너지를 유튜브 하는 데 쓰고 콜드콜 하는 데 쓰고, 고민도 대표님들 만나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까지 그 다음, 그리고 이 사람들을 만나야 되니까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도 굉장한 에너지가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 방향성에 따라서 올바르게 산다라고 하는 것에 에너지를 쓰고 있다라는 것에 되게 굉장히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좋은 책 하나를 또 발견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이 겸손이거든요. 13번째가 그 13번째가 겸손인데 그 안에 예수님과 소크라테스를 본받으라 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교회에 다녀오고 나서 예수님, <laughs> 저 성경책도 샀거든요. 그래서 이 교회와 PCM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알산 대표님을 따르는 이유가 이런 올바른 삶을 살게 도와준 것도 그렇고, 돈을 벌어가는 데에 있어서의 윤리와 도덕을 가르쳐주는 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가르쳐줄 수 있는 데가 만약에 교회라고 하면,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런 거라고 하면 이 성경을 안 볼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대표님께서 다른 모형을 보여주었는데 그 모형이 교회였었거든요. 그래서 아, 대표님께서 또 다른 하나의 그런 이걸 뭐라고 할까? 또 다른 것들을, 또 다른 하나의 선물을 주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성경책을 샀고, 교회로 이제 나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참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냥 겸손히 따라올 것 같은 느낌이 또 들어요. 왜냐하면 나보다 그리고 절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있는, 지구상에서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이 결국은 하나님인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저절로 그 앞에서는, 그 하나님 앞에서는 저절로 겸손해질 것 같은, 그리고 그 겸손이 몸에 밴다고 하면 누구를 만나던 겸손해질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고, 또 하나 드는 생각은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근데 자녀라고 해서 아이를 많이 키워보신 사람들은 더 알 것 같은데 자녀라고 해서 다 똑같진 않잖아요. 거기에 뭐 잘난 자녀도 있고 못난 자녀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우매한 자녀들을 위해서 똑똑한 자녀를 내려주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게 바로 알싸한 대표님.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뭐라고 할까? 그런 깨우치지 못한 사람들을, 자녀들을 위해서 깨우친 사람을 내려보내서 이끌어주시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좀 그런 느낌도 많이 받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제 주은숙 코치님께서도 굉장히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셨고, 좋은 책을 발견해서 너무 좋고, 그 13가지 덕목을 프린트로 뽑아가지고, 네, 벽에 붙여놓고 나에게 적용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